자, 우리가 다이어트가 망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어요?
망했어.
다시 하고 싶다. 뭔가 이런 리셋을 해버리고 다시 새 출발을 하고 싶은 느낌이 강해지죠.
맞아, 다시 시작.
근데 이 다시 시작하는 거에서 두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그치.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다이어트를 리셋해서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방법 까보시죠.
방법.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바로 다음이에요.
오, 넥스트.
바로 다음. 보통 사람들이 리셋을 원하는 때가 언제예요? 보통 운동을 안 하다가 많이 먹게 될 때예요.
그죠.
많이 먹고 난 다음에 나 다이어트 망했어, 이제 포기할 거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걸 리셋하는 방법은 바로 다음 끼니부터 원래 식단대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실수를 하는 리셋 방법이 안 먹거나 평소보다 엄청나게 줄여 먹어요. 이러면 리셋이 아니에요. 자, 봐보자고요. 우리가 옛날부터 공부를 하다가 난 다시 공부를 해야 되겠어, 이 수능을 위해서 1년 전, 그리고 3월 모의평가, 6월 모의평가, 9월 모의평가, 100일 이렇게 하면서 계속 리셋이 되잖아요.
맞아.
근데 그 리셋할 때마다 하지 말아야 되는 짓이 뭐예요?
다시 처음부터.
그지, 다시 처음부터.
진짜 다시 처음부터 할 시간이 없어.
그래서 몸 안에 수학은 집합만 알아.
아는 거.
그 초반 챕터는 내가 본 대학 교수보다 더 잘 알아.
누구보다 원을 예쁘게 그릴 수 있어.
근데 다이어트에서 원래대로 하는 게 처음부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니까.
아니죠. 원래대로 하는 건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다이어트의 맨 마지막 단계였을 뿐이에요. 처음부터라는 건 우리가 정말로 다이어트를 처음 했을 때 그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는 원래 어제 저녁까지 했던 것만 해도 다시 살이 빠져요. 근데 거기보다 더하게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 우리의 정신력은 이미 마모될 대로 마모돼 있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처음 시작할 때하고 정신력이 달라요.
그지?
그때 그 앳된 마음이 없다고요. 우리는 이미 타락했어. 우리 정신은 이미 피폐해졌다고. 그럼 거기서 옛날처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파업.
파업이 일어납니다. 안 해! 때려쳐! 그럼 리셋이 아니고 그냥 셋이죠.
그게 뭐야?
끝났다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 다음 끼니만 원래대로 하던 대로만 하면 된다. 이게 바로 첫 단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바로 목표는 작게 해요.
아, 어려워.
목표를 작게 하는 게 리셋에 정말로 중요한 역할이에요. 근데 어떻게 작게 해요?
뭐, 오늘 이거 하기?
그죠? 그 정도만 해도 돼요. 그냥 다음 끼니에 원래대로 먹던 양으로 돌아가기. 이런 것만 해도 충분한 목표이자 달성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살이 빠져요? 지금까지 빠졌잖아요. 왜 지금까지 안 빠졌던 것처럼 왜 그렇게 순수하게 굴지? 왜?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또 공부로 가면 선생님 저 이대로 공부해도 성적이 오를까요? 그 선생님들이 다 뭐라고 대답했어요?
잘해왔잖아.
그냥 해. 우리 다이어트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살 빠져요? 그럼 어제처럼 드실 거예요 그냥?
아까 먹은 대로 치킨 먹을 거예요. 그럼 살 빠질까요? 안 빠지죠. 정말로 보잘것없는 내가 원래 하던 것만큼 해도 그 작은 목표가 다이어트를 원래대로 돌리고 아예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응.
자, 이제 세 번째로는 바로 소화 잘 되는 식단이에요. 너무 너무 망해버렸어. 한 일주일 동안 너무 다 고삐를 놓아버려가지고 옛날 그 원래 식단을 까먹었어. 우리 몸이 까먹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다고 너무 빨리 옛날로 돌아가기 너무 싫어.
그지?
그러면 중점을 가장 간단하게 내가 지금 먹었을 때 소화가 잘 되는 식단으로 먹으면 돼요.
응.
소화가 잘 되는 식단은 어떤 걸 가로치고 돼 있는 거예요. 어떤 게 지금 숨겨져 있어요. 소화가 어떻게 해야 잘 될까? 많이 안 먹으면 소화는 잘 돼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식단이라는 건 적게 원래대로 적정량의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는 식단이라는 거예요.
그지?
그렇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는 식단 중심으로 짜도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하고 비슷하게 오히려 그거보다 적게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망했어도 소화가 잘 되는 식단으로 돌아가기만 해도 반은 갔다. 자, 이제 네 번째로는 바로 환경의 재정립이에요. 환경의 재정립. 우리가 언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해요? 새학기. 왠 줄 알아?
환경의 재정립.
그치, 환경이 재정립돼서 그래. 언제 제일 공부를 열심히 한 줄 알아? 고등학교 1학년 때. 왜냐?
완전 재정립.
완전 재정립. 옛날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는 아직 애야. 내가 아직 내가 애라고 생각하고 있어. 근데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면 어떤 느낌이야? 나 이제 3년만 있으면 대학 가. 대학 입시가 3년밖에 안 남았어. 어떻게 돼? 어른이 돼요. 그래가지고 막 환경이 너무 색달라지니까 이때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놀죠.
재정립이 안 돼.
재정립이 안 돼요.
<laughs> 너무 익숙해.
그죠?
또 이제 고등학교 같이 올라간다고 애들이 보통.
그죠. 그렇기 때문에 환경의 재정립이 우리 몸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친다는 건 이미 깨닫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도 환경의 재정립을 하는데 여기서 환경의 재정립을 뭐 이사를 가라 이런 건 아니에요. 갑자기 회사를 옮겨라, 회사를 때려치워 이런 게 아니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분명히 방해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잘 생각해봐. 옛날로 따지면은 뭐 배달 음식 전문점 그런 것들이 막 덕지덕지 붙어 있다든가, 요즘으로 따지면 내 핸드폰에 배달 어플이 너무 많다든가, 배달 어플 이용 기록이 너무 많다든가, 아니면 뭔가 먹방 유튜브 카테고리를 보니까 먹방만 보더라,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치.
그럼 그런 것들을 줄이면 된다는 거죠. 그런 환경의 재정립, 나쁜 습관을 버리면서 환경을 재정립할 필요가 있고 이것만으로도 살이 빠집니다.
어.
사실 마지막으로는 바로 이건 좀 멘탈적인 건데, 사람들이 리셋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해요. 뻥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우리가 한 번에 성공한 게 몇 개나 돼? 자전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날 때부터 두발 자전거 잘 탔어? 다 어떻게 배웠어? 다 아빠가 맨날 아빠 놓치마 놓치마 하다가 아빠 놔버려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왜 놨어 하면서 아 이번에 진짜 안 놓을 거야.
놔.
그거 한 10번 반복해가지고 와 세상에 믿을 사람이 없구나 막 그런 걸 배우면서 결국에 타게 되잖아. 그건 뭐야? 그것도 성공이야? 실패가 반복되면서 어느 순간 성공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 성적도 맨날 100점이야? 아니죠.
아니지.
어쩔 때는 60점 맞고 어쩔 때는 70점 맞고 어쩔 때는 80점 갔다가 다시 60점으로 떨어지고 막 그런 걸 반복하다가 내가 원하는 점수가 되고 그것도 안 됐지만은 내가 원하는 목표로 가잖아요.
그치.
그런 거하고 비슷합니다. 다이어트도 조금 조금의 실패와 그거를 반복하면서 궁극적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실패와 반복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그죠.
실패와 반복을 하더라도 거기서 배워갈 점은 배워가고 후회할 건 후회하면서 앞으로 천천히 나아가서 오래 시간을 나한테 준다면, 나한테 조금 더 여유로운 시간을 준다면 언젠가는 성공하는 게 다이어트고 유지할 수 있는 게 다이어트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 원래 목표대로 작은 목표부터 원래 목표까지 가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 바이!